긴급 속보입니다. 불과 몇 달 만에 관세 25% 폭등! 삼성, LG 같은 세계적 기업들이 미국 시장에서 존폐의 갈림길에 서 있습니다.
최근 미국이 발칵 뒤집혔습니다. 한미 관세 협상 결과에 반발한 소비자들이 거리로 쏟아져 나왔죠. 이유는 단 하나, 한국산 가전제품 가격이 불과 몇 달 만에 25%나 폭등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에는 많은 미국인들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한국 가전? 그냥 값싼 부품으로만 만드는 일류 브랜드 아니야? 관세 좀 붙었다고 무너질 정도면 애초에 경쟁력이 없는 거지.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가격이 오른 이유는 단순히 관세 때문이라고 했지만 시기가 너무 절묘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지금이다라고 신호를 보낸 듯한 순간이었죠. 불만이 커질 무렵 온라인에는 한국 제품을 깎아내리는 댓글과 리뷰가 폭발적으로 늘어났습니다. 세탁기 한 달 만에 고장났다. 냉장고에서 이상한 소리가 난다. AS 서비스는 최악이다. 그 수는 하루에도 수백 건씩 마치 비처럼 쏟아졌습니다. 하지만 실제 사용자의 목소리는 전혀 달랐습니다. 우리 집 삼성 TV, LG 세탁기 몇 년째 문제 없어. AI 세탁기? 그냥 넣어만 두면 알아서 다 해주니까 삶이 달라졌어. 이 두 개의 현실. 하나는 인터넷 속 세상, 다른 하나는 사람들이 실제로 경험하는 세상. 둘 사이의 거리는 너무나도 컸습니다. 그렇다면 왜 현실과 온라인의 평판이 이렇게 정반대일까요? 어떻게 이런 흐름이 만들어졌을까요? 그리고 그 한가운데에서 왜 하필 25% 관세 인상이 결정된 걸까요? 사건은 단순한 가격 문제에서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그 뒤로 벌어진 일들은 단 한 번도 뉴스에 그대로 나오지 않았습니다. 기존 질서를 지키려는 세력, 새로운 시장을 열고 싶은 세력, 그리고 그 사이에 낀 대한민국. 누군가의 의도된 움직임이 미국과 한국의 거대한 시장 판도를 송두리째 흔들어 놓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끝에는 누구도 상상하지 못한 이름들이 등장하게 됩니다. 과연 이 거대한 판의 뒤에서 누가 무엇을 움직이고 있었던 걸까요? 그 충격적인 전말을 지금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레베카 로웰입니다. 저는 워싱턴 DC에 살고 있었고 연방거래위원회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제 일은 나라와 나라 사이의 무역이 공정하게 이루어지도록 지키는 일이었어요. 저는 이 일을 14년 동안 해왔었고 하버드에서 경제학을 공부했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제가 세계 무역에 대해 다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죠. 그렇지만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한국에 대해 깊이 생각해 본 적이 없었어요.
저에게 한국은 그저 휴대전화, 자동차, 값싼 전자제품의 나라였었죠. 세계 최고의 기술이라고 하면 저는 미국이나 유럽 아니면 일본을 먼저 떠올렸었어요. 한국은 그저 작은 나라, 큰 영향력은 없는 나라라고 생각했었습니다. 모든 게 달라지기 시작한 건 어느 서늘한 가을 오후였어요. 해가 낮게 걸려 있었고 황금빛 햇살이 번화한 도심거리에 쏟아지고 있었습니다. 점심을 마친 뒤 저는 새 세탁기를 보기 위해 큰 전자제품 매장에 들렀었어요. 집에 있는 세탁기가 요즘 이상한 끼익 소리를 내고 있었거든요. 매장에 들어서는 순간 큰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한 여자가 세탁기 옆에서 얼굴을 붉힌 채 화를 내고 있었습니다. 왜 이 삼성 세탁기가 이렇게 비싼 거예요? 작년에는 1,500달러였는데 지금은 2,300달러라니. 말이 돼요? 점원의 미소는 억지스러워 보였어요. 그는 주변을 힐끗 둘러보며 마치 다른 사람이 듣지 않길 바라는 듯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그건 한국 가전에 추가 관세가 붙었기 때문입니다. 25%나 더 올랐어요. 저는 그 자리에서 얼어붙었어요. 관세라니요? 그건 제 일이었어요. 관세 정책을 다루는 게 제 업무였죠. 이런 변화가 있었다면 제가 알아야 했었는데 전혀 몰랐던 거예요. 저는 그 자리에서 바로 휴대전화를 꺼냈어요. 손가락이 바쁘게 움직이며 검색을 했습니다. 정말이었어요. 한국 가전에 새로운 25% 관세가 붙어 있었던 겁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걸까요? 저는 이런 제안서를 본 적도 회의록을 읽은 적도 누구에게서 들은 적도 없었어요. 저는 반짝이는 냉장고와 건조기 사이를 천천히 걸어갔습니다. 하얀 가격표들이 제 눈에 강하게 들어왔어요. $2,100, $2,350, $3,000. 모든 삼성 제품이 예전보다 훨씬 비싸 보였습니다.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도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부엌 식탁에 앉아 노트북을 열고 블랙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수치를 보니 더 큰 이야기가 보였어요. 삼성 냉장고는 30%, 건조기는 35%, 일부 에어컨은 거의 40%나 가격이 올랐던 겁니다. 뭔가 이상했어요. 관세라는 건 보통 자국 기업을 불공정 경쟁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붙이는 건데 이번처럼 아무런 공개 토론도 강력한 증거도 없이 갑자기 나타난 건 처음이었어요. 저는 제가 생각하던 한국의 이미지를 떠올렸습니다. 성실한 사람들, 빠른 공장, 화려한 네온사인. 하지만 세계의 큰 판을 움직일 만큼 강력한 기술력은 없다고 여겼었죠. 그렇지만 문득 제 집에 있는 삼성 TV가 떠올랐어요.
수년 동안 아무 문제 없이 잘 작동하고 있었거든요. 매장에서 들었던 그 여자의 환한 목소리, 점원의 불안한 설명, 조용히 올라간 가격표, 그리고 무엇보다 무역 전문가인 저에게 아무도 알려주지 않았다는 사실. 저는 노트북을 닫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가로등 불빛이 어둠 속에서 빛나고 있었고 차들이 그림자처럼 지나가고 있었습니다. 무언가 벌어지고 있었어요. 제가 모르게 진행되고 있던 일. 하지만 이제는 알아버렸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는 확실했어요. 저는 반드시 그 진실을 찾아낼 것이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사무실 안은 분주했었어요. 사람들이 커피잔과 서류 뭉치를 들고 복도를 빠르게 오가고 있었죠. 저는 전날의 가격 충격을 여전히 머릿속에 담고 있었지만 곱씹을 시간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때 동료인 앤드류 킴이 제 책상 앞으로 와서 멈췄었어요. 앤드류는 제 칸막이 옆에 몸을 기대며 호기심 어린 표정을 지었습니다. 레베카, 요즘 삼성에 대한 나쁜 리뷰를 봤어요? 인터넷에 잔뜩 올라왔어요. 사람들이 삼성가전이 자꾸 고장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눈썹을 올렸어요. 그런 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정말요? 저는 사람들이 삼성 제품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요. 앤드류는 고개를 저으며 휴대전화를 톡톡 두드렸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가 화면을 보여주었어요. 트위터 글, 페이스북 댓글, 레딧 게시글 전부 불만으로 가득했었습니다. 삼성 냉장고 한 달 만에 고장남. 우리 삼성 세탁기 밤새 시끄러운 소리 남. 삼성 고객 서비스 최악, 다시는 안 삼. 끝도 없이 이어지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그냥 평범한 소비자 불만이 몰려온 줄 알았어요. 그런데 곧 이상한 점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글들이 너무 비슷했어요. 비슷한 문장 길이, 같은 문체, 짧은 문장들. 심지어 같은 날에 올린 글이 많았었어요. 계정도 이상했어요. 대부분 프로필 사진이 없었고 개인적인 글은 하나도 없이 오직 삼성에 대한 부정적인 리뷰만 있었던 겁니다. 제 속에서 뭔가 묵직하게 뭉치는 느낌이 들었어요. 이건 자연스러운 게 아니었어요. 조직적으로 만든 가짜 리뷰처럼 보였던 겁니다. 앤드류가 떠난 뒤 저는 제 노트북을 켜고 더 깊이 파고들기 시작했어요. 아이디, 작성 시간, 글에 쓰인 단어까지 비교해봤습니다. 패턴이 너무 뚜렷했어요. 마치 문장을 복사해두고 조금씩만 바꾼 것 같았죠. 진짜 고객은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저는 수년 동안 수천 개의 진짜 리뷰를 읽어봤기 때문에 알았어요. 보통은 작년에 샀어요나 우리 아이들이 매일 써요 같은 구체적인 이야기가 있거든요. 하지만 이 리뷰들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고 오직 분노만 있었던 겁니다. 저는 의자에 몸을 기대며 생각했어요.
이건 거의 계획적인 음해 캠페인 같았습니다. 그날 밤 집에서 저는 남편 마크에게 이 이야기를 꺼냈어요. 그는 TV 채널을 넘기고 있었는데 그 TV가 바로 5년째 멀쩡하게 쓰고 있는 삼성 TV였죠. 마크, 이 나쁜 리뷰들 진짜가 아닐 수도 있지 않을까요? 누군가 돈을 주고 쓰게 한 거라면요. 그가 고개를 돌리며 눈썹을 올렸습니다. 경쟁 업체 말하는 거야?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럴 수 있어요. 다른 업계에서도 봤었거든요. 가짜 문제 만들고 가짜 분노를 퍼뜨려서 경쟁자를 흔드는 거죠. 마크는 어깨를 으쓱했지만 약간 웃으면서 말했습니다. 그렇다면 이걸 밝혀낼 사람은 당신이네요. 그 말이 제 마음에 남았어요. 왜냐하면 속으로는 이미 알고 있었거든요. 이건 그냥 인터넷 소음이 아니었어요. 누군가 의도적으로 벌이고 있는 일이었죠. 잠자리에 들기 전 저는 휴대전화를 켜고 리뷰들을 더 살펴봤어요. 품질이 형편없다. 돈 낭비다. 다시는 안 산다. 똑같은 표현이 계속 반복됐습니다. 마치 누군가 부정적인 단어 목록을 만들어 수백 개의 가짜 계정에 나눠준 것 같았어요. 휴대전화를 내려놓고 천장을 바라봤어요. 부엌에서 풍겨오는 마크의 커피향이 스며들었고 저는 FTC에서 하는 제 일을 떠올렸습니다. 만약 관세가 갑자기 올라가고 동시에 가짜 리뷰가 인터넷에 퍼지고 있다면 이건 우연일 리 없었어요. 생각보다 훨씬 큰 사건이었어요. 누군가 아니면 어떤 세력이 한국 제품을 미국 시장에서 몰아내려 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리고 저는 그게 누군지 반드시 알아낼 것이었습니다. 일주일이 지났지만 그 이상한 가짜 리뷰 패턴이 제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았었어요. 마치 계속 흘러나오는 노래처럼 노트북을 열 때마다 똑같은 문장, 똑같이 비어있는 계정들이 삼성만 공격하고 있었죠. 그러던 어느 흐린 화요일 아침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수화기 너머 목소리는 차분했지만 묘하게 급박했어요. 레베카? 저는 삼성전자 미국 법인의 홍보팀 매니저 에이미 박입니다. 아마 저희랑 같은 걸 조사하고 계신 것 같아요. 만날 수 있을까요? 그 말투에서 바로 긴장감이 느껴졌습니다. FTC 조사관에게 직접 연락하는 사람은 정말 중요한 게 있을 때뿐이었거든요. 다음 날 사무실에서 몇 블록 떨어진 작은 카페에서 만나기로 했어요. 안은 조용했고 갓 볶은 커피향이 가득 퍼져 있었으며 잔잔한 재즈 음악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에이미는 이미 도착해 있었고 구석자리에서 두꺼운 서류철을 앞에 둔 채 앉아 있었어요. 표정이 심각했었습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녀가 말했어요. 아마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눈치채셨을 거예요. 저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가짜 리뷰 말이죠. 며칠째 추적하고 있었어요. 에이미는 서류철을 열고 인쇄된 보고서를 제 앞으로 밀어주었어요. 숫자, 그래프, 고객 설문 결과가 정리돼 있었습니다.
고객 만족도 88%. 세탁기와 냉장고 부문은 90%가 넘었어요. 저는 눈살을 찌푸렸습니다. 그런데 왜 온라인 리뷰는 저렇게 안 좋게 보이는 거죠? 에이미의 눈빛이 단단해졌어요. 그건 진짜가 아니에요. 저희가 조사해보니 미국의 대형 가전 회사 메가웨일이 블랙웨이브라는 홍보 회사를 통해 300만 달러 이상을 주고 인터넷에 가짜 부정 댓글을 퍼뜨린 겁니다. 전부 삼성을 향해서요. 제 심장이 빨라졌습니다. 메가웨일. 저도 잘 아는 이름이었어요. 미국에서 가장 큰 가전업체 중 하나이자 삼성의 최대 경쟁자였죠. 하지만 에이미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목소리를 낮추고 몸을 앞으로 기울였어요. 가짜 리뷰만이 아니에요. 이번에 새로 붙은 관세도 실제 소비자 불만이 나오기 전부터 결정돼 있었습니다. 저는 놀라서 물었어요. 그걸 어떻게 아세요? 그녀는 주변을 둘러보며 아무도 듣고 있지 않은 걸 확인한 뒤 말을 이었습니다. 저희는 FTC 의장 토마스 브레넌이 메가웨일과 몇몇 유럽 가전 회사들과 비공개 회의를 한 뒤 관세를 승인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들 모두가 한국 제품을 막아서 이익을 보는 구조예요. 잠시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어요. 카페 안 공기가 더 무겁게 느껴졌습니다. 만약 이게 사실이라면 단순한 기업 경쟁이 아니라 담합이었죠. 에이미는 또 다른 종이를 건넸습니다. 회의 날짜, 장소, 참석자 명단이 적혀 있었어요. 그 목록에 브레넌 의장의 이름이 여러 번 등장했고 독일, 스웨덴, 이탈리아의 CEO들도 있었습니다. 저는 커피잔을 꼭 쥐고 앉아 있었어요. 손안의 커피는 따뜻했지만 속은 싸늘해졌습니다. 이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큰 일이었어요. 단순히 세탁기나 가짜 리뷰 문제가 아니라 한국 기술이 미국 시장에서 성장하지 못하게 막으려는 조직적인 움직임이었던 겁니다. 카페를 나와 사무실로 걸어가는데 도시가 전혀 다르게 느껴졌어요. 차 소리는 더 크게 들렸고 바람은 더 차갑게 스쳤습니다. 걸음을 옮길 때마다 에이미의 말이 머릿속에서 반복됐어요. 메가웨일, 블랙웨이브, 브레넌, 유럽, 관세. 처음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했었어요. 하지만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건 수십억 달러와 한 나라의 명예가 걸린 싸움이었어요. 그리고 에이미의 말이 사실이라면 이 진실은 가전업계만 뒤흔드는 걸로 끝나지 않을 것이었습니다. 에이미와 만난 지 이틀 뒤 제 사무실에 뜻밖의 손님이 찾아왔었어요. FTC의 선임 경제학자인 마이클 최였습니다. 마이클은 평소 말이 적고 엑셀표 속에 파묻혀 지내는 사람이었는데 이날은 심각한 표정으로 작은 검은색 USB를 손에 들고 있었어요. 레베카, 이걸 꼭 보셔야 합니다. 그가 문을 닫으며 말했어요.
USB를 컴퓨터에 꽂자 수십 개의 파일이 나타났습니다. 이메일, 스캔된 편지, 회의 메모들이었어요. 그 안에는 브레넌 의장과 메가웨일, 그리고 유럽 가전업체들 사이에 오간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문장들을 읽는 순간 속이 뒤틀렸어요. 그들은 소비자 불만이 생기기 전부터 이미 한국 가전 제품에 대한 관세 인상을 논의했었고, 삼성의 이미지를 훼손해 시장을 통제하는 방법까지 공유하고 있었던 겁니다. 마이클이 몸을 앞으로 숙이며 말했습니다. 이게 공개되면 그들은 끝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이 이게 진짜라고 믿으려면 삼성 기술과 품질의 진짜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야 합니다. 그 순간 카페에서 들었던 에이미의 말이 머릿속에 울렸어요. 한국에 가서 직접 보세요. 그날 밤 저는 한국행 비행기 표를 예약했었습니다. 한국 서울. 비행기가 내려앉을 때 도시의 불빛이 제 눈 아래로 펼쳐졌습니다. 마치 별들이 땅으로 쏟아져 내려온 듯 끝없이 이어지는 고층 빌딩과 빛나는 광고판, 바쁘게 움직이는 도로 위에 자동차 불빛들이 반짝이고 있었어요. 공항에서는 삼성 해외사업 운영 매니저인 이동훈 씨가 저를 맞아주었어요. 키가 크고 예의 바르며 자신의 일에 진심으로 믿음을 가진 사람만이 가질 수 있는 차분한 자신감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한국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로엘 씨. 그가 고개를 숙이며 말했어요. 보여드릴 게 아주 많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울 서초에 있는 삼성 R&D 센터로 향했어요. 건물은 유리와 강철로 지어진 세련된 현대식이었고 맑은 가을 하늘을 그대로 비추고 있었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거대한 OLED 화면이 로비 한쪽을 가득 메우고 있었어요. 그 화질은 너무나 선명하고 색감이 풍부해 마치 다른 세상으로 난 창문을 보는 듯 했죠. 이동훈 씨는 저를 시제품을 테스트하는 연구실로 안내했어요. 그곳에서 저는 직접 보았습니다. 카메라로 식품을 인식해 온도를 조절하고 유통기한을 휴대전화로 알려주는 AI 냉장고. 옷감 종류를 스스로 감지해 최적의 세탁 패턴을 선택하는 AIDD 세탁기. 전 세계 공급량의 80%를 삼성이 생산하며 삼성, 소니, 애플 같은 브랜드에도 쓰이는 OLED 패널. 저도 모르게 중얼거렸습니다. 이건 세계 최고 수준이네요. 이동훈 씨가 미소 지으며 말했어요. 저희는 기술, 품질, 그리고 장인 정신에 집중합니다. 모든 디테일이 중요합니다. 다음 날 우리는 삼성의 최대 가전 공장이 있는 창원으로 갔습니다. 그곳은 마치 도시 안에 또 다른 도시가 있는 것처럼 거대했어요. 로봇들이 조립 라인을 따라 부품을 완벽한 정확도로 맞추며 부드럽게 움직이고 있었죠. 모든 제품은 출고 전에 반드시 테스트를 거쳤습니다. 저희 불량률은 0.001%입니다. 이동훈 씨가 설명했어요.
문제가 생기면 즉시 공정을 수정합니다. 타협은 없습니다. 안산에서는 삼성 세탁기 센서를 만드는 작은 협력업체를 방문했어요. 대표인 최성민 씨가 조심스럽게 천에 쌓인 작은 센서를 제 손에 올려주었습니다. 저희는 모든 센서에 이름을 붙입니다. 그는 자부심을 담아 말했어요. 우리 아이를 키우듯 만들죠. 그의 말이 마음속 깊이 남았어요. 이건 단순히 기계를 만드는 게 아니라 정직한 노력, 진짜 기술, 그리고 자신이 만든 것에 대한 자부심이었어요. 그날 저녁 호텔방에서 한강이 내려다 보이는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도시의 불빛이 물 위에 반짝이고 아래쪽 어딘가에서는 거리 음악 소리가 희미하게 들려왔어요. 저는 깨달았어요. 이 여행 전까지만 해도 저는 한국을 그저 전자제품을 잘 만드는 나라로만 생각했었죠. 하지만 이제는 제 눈으로 직접 봤습니다. 세상 어디에 내놔도 당당히 경쟁할 수 있고 어쩌면 그 이상일 수도 있는 기술을 말이에요. 그리고 알았어요. 미국으로 돌아가면 저는 반드시 이 진실을 세상에 보여줄 거라는 것을. 제 비행기가 워싱턴 DC에 착륙했을 때 저는 달라져 있었습니다. 그건 단순한 시차 때문이 아니었어요. 한국에서 보고 온 것, 그들의 기술과 품질, 그리고 장인정신이라는 진실이 제 마음속에 무겁게 자리 잡고 있었던 겁니다. 이제 저는 그 진실을 세상에 드러내야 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저는 워싱턴 포스트의 탐사기자 엘리자 스콧에게 전화를 걸었어요. 그녀는 두려움 없이 큰 사건을 파고드는 기자로 유명했고 이 정도 규모의 이야기를 물러서지 않고 다룰 사람이라는 걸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그녀의 작지만 분주한 사무실에서 만났어요. 책상 위에는 서류 더미가 쌓여 있었고 은은한 커피 향이 감돌고 있었습니다. 저는 마이클이 준 USB, 에이미가 건넨 문서, 그리고 한국에서 찍어온 사진들을 그녀의 책상 위에 올려놓았어요. 엘리자, 이건 단순히 가전제품 문제가 아니에요. 이건 부패와 담합, 그리고 공정무역을 파괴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이유 없이 탐욕 때문에 한 나라의 기술이 공격받고 있는 이야기예요. 그녀는 안경을 쓰고 파일을 훑어보기 시작했어요. 이메일을 스크롤하던 그녀의 눈이 점점 커졌습니다. 이건 폭탄급이에요. 그녀가 낮게 말했어요. 브레넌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있네요. 우리는 몇 시간 동안 함께 작업했습니다. 회의 날짜와 관세 발표 시점을 연결하고 송금 기록과 가짜 리뷰가 급증한 시점을 맞춰보고 제가 직접 본 삼성 공장의 현장 기록을 더했어요. 엘리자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불량률이 0.001%라는 사실만으로도 그들의 가짜 품질 불만 주장은 완전히 무너집니다. 이건 누구도 반박 못해요. 이틀 뒤 기사가 공개됐습니다. 일면 전체를 가로지르는 제목이 떴어요. FTC 의장 메가웨일 CEO, 유럽 파트너들의 가짜 리뷰 관세 스캔들. 뉴스는 순식간에 번졌습니다. 케이블 뉴스 진행자들이 방송에서 기사의 일부를 읽어주었고 SNS는 가짜 리뷰가 아닌 진짜 분노로 들끓었어요. 사람들은 집에 있는 삼성 가전제품 사진을 올리며 이렇게 썼습니다. 우리 삼성 냉장고 10년째 문제 한 번 없어요. 이 세탁기 내가 써본 것 중 최고입니다. 정오 무렵 FBI가 브레넌 의장과 메가웨일 CEO 그리고 블랙웨이브 PR 대표를 체포했습니다. 그들이 수갑을 차고 사무실에서 끌려 나오는 장면이 카메라 플래시 속에 찍혔습니다. FTC 내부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한국 가전에 부과됐던 관세는 거의 하루아침에 철회됐고 가짜 온라인 리뷰는 해당 계정들이 삭제되면서 사라졌습니다. 일주일 뒤 상사가 저를 사무실로 불렀어요. 저는 혹시라도 공식 절차를 벗어난 일로 꾸중을 들을까 걱정했지만 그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습니다. 레베카, 지난 한 달 동안 당신이 한 일은 어떤 사람들은 평생을 걸려도 못하는 성과입니다. 축하합니다. 국제무역 부의장으로 승진하게 됐어요. 저는 감사 인사를 드렸지만 제 마음속에는 승진 이상의 의미가 있었습니다. 이건 정의에 관한 일이었고 권력자들이 숨기려 한 진실을 끝까지 지켜낸 일이었으니까요. 그날 저녁 집에 돌아가는 길에 전자제품 매장 앞을 지나쳤습니다. 전면 진열대에 삼성 세탁기가 밝은 조명 아래 반짝이고 있었어요. 가격표는 몇 달 전보다 훨씬 낮아져 있었습니다. 한 젊은 부부가 그것을 보며 미소 짓고 있었어요. 여자가 말했습니다. 이게 세계 최고래요. 불량률이 거의 없다네요. 저는 조용히 웃으며 걸음을 옮겼습니다. 싸움은 쉽지 않았지만 진실이 이겼고 한국의 진짜 기술과 정직한 노력이 세상에 인정받게 된 겁니다. 스캔들이 터진 지 몇 달이 지나 워싱턴 D.C.에는 겨울이 찾아왔었습니다. 거리는 얇은 눈으로 덮여 있었고 공기는 차갑고 맑았어요. 도시는 마치 폭풍이 지나간 뒤처럼 한결 고요해진 느낌이었습니다. 직장에서도 변화를 매일 느낄 수 있었어요. 무역 협정들이 더 투명하게 검토되고 있었고 회의는 제대로 기록되고 있었어요. 무엇보다도 한국 가전제품이 다시 정당한 가격으로 매장에 돌아와 있었습니다. 신문과 온라인에서 같은 문구를 자주 보게 됐습니다. 한국 기술은 세계 최고 수준이다. 그 문장을 볼 때마다 저는 미소가 지어졌어요. 어느 날 저녁 야근을 마치고 늦게 집에 들어왔습니다. 거실은 따뜻했고 저녁 식사의 향이 아직 남아 있었어요. 아들 조너선이 소파에 앉아 TV를 보고 있었는데 우리가 쓰는 그 삼성 TV였죠.
그는 저를 보자 리모컨을 눌러 화면을 음소거했어요. 엄마, 오늘 뉴스에 나왔어요. 아들이 웃으며 말했어요. 저는 웃으며 물었습니다. 그래? 뭐라고 했는데? 가짜 리뷰랑 부당한 관세를 막은 사람이 엄마라고 했어요. 그리고 진실을 위해 싸웠다고 했어요. 아들은 잠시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엄마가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우리 TV가 한국 거라서 더 좋아요. 최고예요. 그 말은 예상보다 더 크게 제 마음을 울렸어요. 조너선은 제가 밤늦게까지 일했던 날들, 긴장된 회의, 권력자들과 맞섰던 위험을 몰랐습니다. 하지만 그는 핵심을 이해하고 있었어요. 진실과 정의를요. 일주일 뒤 저는 무역회의에서 연설자로 초대받았어요. 그곳에는 전 세계의 기업인, 외교관, 기자들이 모여 있었습니다. 무대 위로 올라가자 밝은 조명이 저를 비추었고 저는 단숨에 숨을 고른 뒤 말문을 열었어요. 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을 때 저는 한국에 대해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휴대전화, 자동차, 전자제품을 만드는 나라 정도로만 알았죠. 그게 전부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틀렸어요. 저는 서울의 R&D 센터, 창원의 공장, 안산의 작은 센서 작업장을 방문했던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0.001% 불량률, 정밀함, 장인정신, 그리고 어떤 나라와도 겨룰 수 있는 혁신에 대해 설명했죠. 기술, 품질, 장인정신. 한국에서는 이 말들이 단순한 구호가 아닙니다. 그건 살아있는 가치입니다. 그리고 공격을 받았을 때 한국은 분노로 대응한 것이 아니라 증거로 답했습니다. 제가 말하는 동안 장내는 고요했고 사람들은 몸을 앞으로 기울이며 집중해서 듣고 있었어요. 세계 최고의 기술은 어디서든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기술을 진정 빛나게 하는 것은 정직함, 성실함, 그리고 진실을 존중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연설을 마쳤을 때 큰 박수가 오래도록 이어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단순한 직업적 성취가 아니라 한때 제가 과소평가했던 나라에 대한 깊고 오래가는 존중을 느꼈습니다. 그날 밤 집에서 따뜻한 차를 들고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가로등 불빛 아래로 눈송이가 천천히 내려왔고 그 하나하나가 모두 다른 모양이었어요. 저는 서울의 엔지니어들, 창원의 공장 노동자들, 그리고 센서마다 이름을 붙이던 안산의 장인을 떠올렸습니다. 그리고 제가 걸어온 길을 생각했어요. 한국을 그저 전자제품을 만드는 나라로 보던 시절에서 기술, 품질, 진실의 선두주자로 바라보게 되기까지. 세상은 진실을 왜곡하려 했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정직한 노력과 진짜 실력은 거짓보다 더 크게 말한다는 걸 증명해 보였어요. 그리고 저는 이제 한국이라는 이름을 예전처럼 보지 않을 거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 재미있게 보셨나요? 다음 주에는 더욱 가슴 뭉클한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으로 가장 먼저 만나보세요. 이메일 주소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보내주세요. 사연이 채택되는 분들께는 저희가 감사의 마음을 선물을 보내드립니다. 해주셔서 감사합니다.